사조영웅전 십구 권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대박 식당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몽골을 하나로 통일시킨 징기스칸이 금나라를 공격해 땅의 대부분을 잃었습니다. 하여 악비의 무목유서만 있으면 금나라를 다시 수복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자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낙담하고 있는 완안홍렬에게 구양봉이 다시 황궁으로 침입해 찾아보겠다고 했습니다. 완안홍렬이 경비가 더 삼엄해졌을 거라고 하자 구양봉은 백배 천배로 시위를 늘린다고 해도 상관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구양봉의 무공이 육백 인력이었으니 시위 육백 명을 상대할 수 있었으니까요. 생각해보면 이렇게 무공이 높은 자가 황제를 위협하여 황제 자리를 강탈할 수도 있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김용소설에서는 무공이 높은 자가 권력을 탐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하여 주막에는 완안홍렬과 양강 그리고 구양극만 남고 남은 악당들은 다시 황궁으로 침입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진짜 백이의 등장입니다. 바보소녀는 밤이 돼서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금까지 밖에서 놀고 온 것인지 자야지 하며 그냥 자버렸습니다. 양강은 바보소녀가 바보인 것을 알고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황궁으로 침입한 악당들은 흩어져서 무목유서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악당들을 하나씩 요리해주는 이가 있었으니 바로 황룡이 사다 준 가면을 쓴 주백통이었습니다. 다시 주막에서 곽정이 구멍으로 밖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완안홍렬이 자고 있자 자신의 외투를 벗어서 덮어주는 양강이었습니다. 곽정은 양강이 부모를 죽인 원수에게 다정하게 굴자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그럴 때면 황룡이 수시로 곽정을 진정시켜줘야 했습니다. 치료를 시작한 지 이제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곽정도 수컷이었으니 밀폐된 공간에서 황룡과 단둘이 있으니 캠핑장에 놀러간 것 마냥 텐트를 안 치고 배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더니 하는 말이 안고 싶고 입 맞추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땐 키스해도 되냐고 항상 정중히 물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황룡은 부끄러워하며 나중에 결혼하면 해줄게요 했습니다. 우린 알고 있습니다. 결혼하면 입만 맞추는 건 아니었습니다. 다시 주막 안이 소란스러워졌습니다. 황궁으로 침입했던 악당 두 명이 달려 들어왔습니다. 악당 중 한 명인 후통에는 어제 가면 쓴 주백통한테 양쪽 귀가 잘려버렸습니다. 이로써 후통에는 김용소설 내에서 가장 추악한 외모 순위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후통에는 가면 쓴 주백통이 귀신인 줄 알고 겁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다른 악당들도 주막으로 들어왔는데 역시나 주백통한테 실컷 얻어 터진 모양이었습니다. 이들도 주백통이 귀신인지 물음의 고수인지 의견이 엇갈리고 있었습니다. 귀신은 무슨, 곽정과 황룡은 주백통의 짓인 걸 단번에 알고 있었습니다.
구양극은 구양봉이 걱정돼 숙부님은 어디 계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구양봉은 주백통을 쫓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주백통은 도망만 쳤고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보소녀의 주막에서는 손님이 직접 밥을 만들어 먹어야 했습니다. 악당들도 밥을 다 짓고 그릇을 챙기다가 비밀 공간을 여는 그릇을 발견했습니다. 두통 그릇이 선반에서 안 떨어지자 귀신의 장난인가 하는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이내 모든 악당들이 그릇 앞으로 모여들었고 곽정과 황룡은 발각되기 직전이었습니다. 결국 악당 중 한 명이 그릇을 돌려보았습니다. 비밀 공간의 문이 열리자 해골 대가리 두 개가 툭 튀어나왔습니다. 친구들이랑 한밤중에 길을 가다가 누군가 한 명이 귀신이다 하면 일단 살겠다고 졸라게 도망가는 법이었습니다. 몇몇 악당들은 적이 숨어있는 줄 알고 완안홍렬까지 데리고 도망쳤습니다. 역시 황룡의 재치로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해골 대가리를 수박에 꽂아서 내밀었던 것이었습니다. 악당들이 가자 다시 문을 닫아버렸고 말이죠. 그러나 바보소녀의 주막은 권리금이 높았습니다. 계속해서 손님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온 사람은 곽정 일행 네 명, 악당들 아홉 명이었고 이제 한 명이 추가돼서 총 열네 명입니다. 그리고 이번 손님은 정료과라는 여자로 일전에 곽정이 구양극한테 구해준 여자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보소녀한테 배가 고프니 밥 좀 달라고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 주막에서는 손님이 밥을 해서 바보소녀에게 갖다 줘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만은 달랐습니다. 악당들이 만들어 놓은 밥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바보소녀는 밥을 가져와 손님과 함께 합석해서 밥을 먹었습니다. 밥 냄새가 나자 귀신같이 찾아드는 손님이었습니다. 이번엔 육승풍의 아들 육관영이었습니다. 육관영과 정료과는 눈빛 교환을 하자마자 서로에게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바보소녀는 손님들을 놔두고 밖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이들이 이곳에 온 이유는 이곳이 곽정 아버지의 고향이었고 이곳에 오면 곽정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온 것이었습니다. 정료과는 곽정이 구해준 날부터 곽정을 그리워하다가 무작정 곽정을 찾아 부친의 고향인 이곳으로 온 것이었습니다. 그때 추악한 후통이가 혼자 다시 주막으로 왔습니다. 재방문 손님은 카운트하지 않겠습니다. 후통이는 귀신이 인분을 무서워한다고 생각하고는 인분을 한 보따리 싸서 다시 찾아온 거였습니다. 후통이는 육관영과 정료과가 귀신의 정체였다고 믿고는 인분 냄새를 맡았으니 요술이 약해졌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더니 인분 보따리를 휙 던지고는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이내 맹렬하게 공격해오는 후통이었습니다. 이때 후통의 무공은 오십 인력, 육관영의 무공은 이십 인력이었습니다. 후통이는 인분 때문에 귀신이 약해졌다고 확신했습니다. 육관영이 확연히 불리해지자 정료가도 합세했습니다. 정료가는 무공이 높진 않았지만 그래도 전진칠자 중 손부리의 제자였습니다. 이제 둘을 상대해야 하는 후통이었습니다. 다만 정료가의 무공은 십 인력밖에 안 되었습니다. 후통이가 이렇게 강해 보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너무나 불리해지자 육관영이 정료가에게 혼자라도 달아나라고 했습니다. 정료가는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어라, 둘이 뭔가 있네 있어.
이때 손님 하나 추가요. 전진칠자 구척이의 제자 윤지평이 주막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윤지평은 싸우는 소리를 듣고 들어온 것인데 정료가가 자기와 같은 전진교 문화인이라 싸움에 합류하였습니다. 이제 싸움은 삼 대 일이 됐고 윤지평의 무공은 삼십 인역이었습니다. 결국 무릎을 꿇는 후통이었습니다. 이내 후통에는 기둥에 묶인 채 입도 틀어막혀 버렸습니다. 그리고 윤지평도 이곳으로 온 것이 곽정을 찾아온 거라고 말했습니다. 안에서 모두 듣고 있던 곽정은 모두들 자신을 찾고 있으니 문을 열어 만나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황룡은 지금은 치료보다 중요한 게 없다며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서로 어떤 이유로 곽정을 찾고 있는지 얘기를 했습니다. 정료가는 곽정을 사모하고 있어 온 것이라 입 밖으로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윤지평은 구척이의 말을 전하러 온 것이었는데 황약사가 강남 육계를 죽이려고 하니 조심하라는 얘기를 전하러 왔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곽정은 당황하며 사부님들이 크게 걱정되었지만 일단 이들의 얘기를 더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육관영이 곽정을 찾는 이유도 강남 육계의 위험을 전달하기 위해서였지만 그 사연은 말하기가 곤란해 주막 안에 있는 작은 사당에 고해성사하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사연은 이랬습니다. 황약사가 육승풍 집에 찾아와 강남 육계를 죽여야겠으니 당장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매초풍은 안 그래도 강남 육계와 원수지간이라 더할 나위 없이 기뻐했고 육승풍은 강남 육계와 곽정이 의협이라고 생각해서 난처해했습니다. 하여 육관영에게 아무도 모르게 곽정을 찾아가 위험을 알리라고 한 것이었습니다. 또 곽정은 황룡과 결혼하여 황약사의 사위가 될 사람이니 까지 말했습니다. 뒤에서 듣고 있던 정료가가 황룡과 결혼한다는 말에 놀라고 말았습니다. 곽정을 사모하고 있었는데 마른 하늘에 날벼락을 맞은 거였습니다. 이때부터 정료가의 갈아타기 환승신공이 시작됩니다. 안 그래도 호감을 갖고 있던 육관영에게 즉시 사모의 감정을 갖게 되는 정료가였습니다. 윤지평도 사당 앞으로 다가와 고해성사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윤지평은 황약사가 강남 육계를 죽이는 짓을 저지할 수 있는 것은 전진칠자가 나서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육관영은 황약사의 문하로서 화가 났습니다. 하여 황약사는 그 누구에게도 저지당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윤지평이 황약사든 뭐든 천하무공의 전통 전진칠자가 나서면 끝장난다고 했습니다. 육관영은 잘난 척이나 하는 정통이 어디 있냐고 했습니다. 이때 육관영은 이십 인역, 윤지평은 삼십 인역이었습니다. 정료가가 아무리 말려봐도 자기 문파가 무시당할 바엔 죽음을 선택할 뿐이었습니다. 무공은 역시 윤지평이 높았습니다. 윤지평의 무기가 육관영의 머리를 향해 날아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윤지평의 무기를 막아주는 이가 있었으니 대헷, 육관영은 내가 지킨다! 바로 정료가였습니다. 이 대일로 싸움이 전개됐지만 정료가의 무공이 낮아 승부가 나진 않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양자홍과 악당들이 주먹 안으로 들어와 이들을 순식간에 제압해버렸습니다. 악당들이 그간 못난 꼴을 많이 보였지만 다들 칠십 인역씩의 고수들이었습니다. 악당들은 기둥에 묶여있는 후통해를 풀어주었고 후통해는 풀려나자마자 정료가에게 무섭게 달려들어갔습니다. 육관영이 몸을 날려 후통해의 주먹을 몸으로 막아주었습니다.
이로써 정려가는 환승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놀던 바보소녀가 돌아왔습니다. 양자홍은 기척도 없이 들어온 바보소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양강이 바보소녀는 그냥 바보라고 말했지만 양자홍은 깜짝 놀란 것이 싫었는지 바보소녀에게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바보소녀가 양자홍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양자홍은 이번에 화가 잔뜩 나서 제대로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어찌 칠십 인력 양자홍한테 십 인력 바보소녀가 상대가 되겠습니까? 그대로 얼굴을 주먹에 맞고 쓰러져버린 바보소녀였습니다. 그러자 바보소녀가 울면서 수박 먹는 언니 나와서 도와줘요 하며 울었습니다. 이제 곽정과 황룡까지 위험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양자홍이 회오리 바람에 나뒹굴었습니다. 황약사가 가면을 쓰고 주막으로 등장한 거였습니다. 황약사도 이 주막으로 온 손님으로 카운트하겠습니다. 다들 황약사가 가면을 썼지만 한 번 본 적이 있어 정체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황약사가 얼마나 무서운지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황약사는 바보소녀가 도화도 무공을 쓰는 것을 보고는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황약사는 바보소녀에게 양자홍한테 맞았으면 갚아주라고 말했습니다. 하여 바보소녀는 황약사의 말대로 양자홍에게 주먹을 날려 들어갔습니다. 동시에 반격하려고 하는 양자홍의 몸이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대로 바보소녀의 주먹이 양자홍의 코에 정통으로 들어갔습니다. 하필 바보소녀의 주먹에 맞은 데가 눈물을 흘리는 혈도에 맞은 터라 양자홍은 애처롭게 울다가 나중엔 꺼이꺼이 소리내며 대성통곡했습니다. 방금은 황약사가 탄지신통으로 양자홍의 혈도를 막아 마비시켰던 것이었습니다. 오졸 중에 가장 재주가 많은 건 황약사였습니다. 기문오행술과 피리 부는 것도 대단했지만 역시 탄지신통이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내 황약사는 악당들과 완안홍렬에게 모두 꺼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머저리 후통해가 황약사가 누군지 모르고 대들었습니다. 후통해가 대드는 바람에 황약사는 이제는 가랑이 사이로 기어서 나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황약사는 분노조절장애 중증이라는 것을요. 후통해를 들어서 팔을 잡아서는 그대로 팔 하나를 어깨에서 뜯어내버렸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후통해는 외팔이로 끝까지 살아남아 후속편인 신조협렵에서도 나온답니다. 후통해처럼 팔이 뜯겨버리지 않으려면 가랑이 사이로 기어가야 했습니다. 금나라 황제의 아들 완알홍렬까지도 말이죠. 모두들 나가고 이제 윤지평이 혼날 차례였습니다. 전진칠자가 황약사를 어쩐다고? 가뿐하게 탄지신통으로 이빨 두어 개를 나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윤지평은 상당히 곤조가 있었습니다. 당장 죽게 된 마당에 황약사한테 괴물이라고 욕까지 했습니다. 그 말에 육관영이 윤지평에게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실은 윤지평을 살리기 위해 육관영이 먼저 공격한 거였습니다. 그러자 정령가가 이번엔 윤지평한테 갈아탔습니다. 자신도 전쟁교 문화이니 윤지평을 돕겠다는 거였습니다. 황약사는 분노 조절만 되면 온순한 사람이었습니다. 윤지평과 정려가의 용기 있는 모습을 보고는 마음에 들었는지 윤지평을 잡아 밖으로 멀쩡히 내보냈습니다.
윤지평은 곤조도 있었지만 치사함도 있었습니다. 정료가를 그냥 버려둔 채 그대로 내뺐습니다. 일전에 황룡이 양강에게 목염자를 투척해준 것처럼 황약사도 갑자기 정료가에게 육관영과 결혼하라고 했습니다. 정료가는 좀 전까지 육관영과 칼을 들고 싸웠는데 황약사가 결혼하라고 하자 뭐가 그리 좋은지 다시 육관영에게 환승한 상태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호감을 느끼고 있었지만 막상 결혼하라고 하니까 대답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분노하여 황약사가 다그쳤습니다. 이에 육관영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정료가는 결혼은 아까부터 하고 싶었어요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런지 가격 흥정을 하려고 했는지 대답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황약사가 분노하려고 하자 육관영이 먼저 나서서 결혼하고 싶으면 고개를 끄덕이고 싫으면 고개를 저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목에 기부스를 했는지 꼼짝을 안 하는 거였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획기적인 방법인 것 같습니다. 나이트 가서 부킹 온 여자분한테 사용하면 말이죠. 싫다고 고개 저으면 빨리 보내고 다른 분을 또 부킹하기가 최적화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정료가는 아주 작은 목소리로 대답 없으면 좋다는 뜻이죠 했습니다. 육관영은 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들었지만 내공이 심오한 황약사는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여 중매 황약사, 사회 황약사, 주례 황약사인 결혼식이 시작되었습니다. 간소한 음식들과 양초를 켜놓고 바로 시작되는 결혼식이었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을 마지막으로 결혼식도 금세 끝났습니다. 요즘은 간소하게 결혼식 한다 하지만 그래도 이건 좀 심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바로 여기서 당장 화촉을 밝히라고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황약사가 밖에서 아무도 못 들어오게 지키고 있겠다고 했습니다. 자칫하다 황약사가 화촉에 참여하는 줄 알고 난감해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제 아무도 없는 이 주막에서 헤헤 화촉 좀 해볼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막 안에는 숨어있는 구양극이 있었고 건실한 곽정과 겨드랑이가 깨끗한 황룡이 있었으니 이때 밖에서 주백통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전히 주백통은 도망만 가고 있었고 구양봉은 쫓고 있었습니다. 이내 황약사도 이들의 레이스에 끼어들어 쫓아갔습니다. 분명히 주백통도 황룡과 함께 죽었다고 들었으니 연유를 물어야 했습니다. 다시 또 육관영과 정료가의 화촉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육관영이 생각보다 리드를 잘했습니다. 이에 건실한 곽정은 성나버렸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였습니다. 황룡이 진정하라고 애국가를 불러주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러다 목숨마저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어 황룡이 혈도를 눌러 마비를 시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곽정의 몸이 저절로 움직여 혈도를 향해 다가오는 황룡의 팔을 잡아버렸습니다. 원작에서는 내공이 충만해 본능적으로 잡아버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본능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황룡은 오빠 안 돼요 라며 큰 소리를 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숨어있던 구양극이 들어버렸습니다. 다시 황룡은 상황이 너무 다급해지자 입고 있던 연희갑으로 곽정의 가슴팍을 찔러버렸습니다. 연희갑 가시가 살을 파고드는 통증이 오자 이제야 정신을 차린 곽정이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는 자신의 뺨을 때리는 곽정이었습니다. 이 따귀 안에는 후회도 있었고 아쉬움도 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구양극이 황룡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구양극이 앉은 채로 탁자 위로 뛰어올라 그릇을 돌려 비밀 공간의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는 안에 있는 황룡을 보고 말했습니다. 노인은 영공종이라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다고 말이죠. 이렇게 사조영전 십구 권이 끝났습니다. 바보소녀 주막에서의 에피소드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